성경공부 신약원전강해 헬라어 원문으로 보는 빌립보서 강해 2장 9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διὰ καὶ ὁ Θεὸς αὐτὸν ὑπερύψωσεν καὶ ἐχαρίσατο αὐτῷ τὸ ὄνομα τὸ ὑπερπᾶν ὄνομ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추셨죠. 비천하게 되셨습니다. 어떻게 비천하게 되셨냐 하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낮추셨다는 거죠. 이 낮추었다는 게 아주 비천하게 되었다는 게 더 맞습니다. 그 왜 십자가의 죽음은 저주받은 거잖아요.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았다고 하는데 그 죄인이 받는 형벌이 십자가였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십자가를 보면 감동으로만 자꾸 가는데 감동을 넘어 십자가 안에는 많은 뜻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반드시 사망, 죽음이란 것을 십자가를 통해서 알려주시죠. 죄는 반드시 사망을 가져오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인간을 용서해 주시면 되지만 아닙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신 것을 저버릴 수가 없죠. 그것을 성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자 예수님, 곧 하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는 겁니다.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는가가 들어있는 겁니다. 반드시 그 대가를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를 지심, 죽으심으로 끝나는 것으로만 한다면 우리는 그 내용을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시작이 신의 형상이죠. 모르페. 신의 형상으로 있었으면서 오셔서 그 사람과 종의 형체라고 해요. 종의 형상입니다. 신의 형상이나 하나님, 신 곧 그 당시에는 하나님밖에 없죠. 우리에게는. 곧 하나님 형상, 신의 형상으로 시작했는데 근본이 하나님 형상이라고 해서 근본, 시작을 그렇게 하신 분이고 그렇게 존재하셨던 분이 종의 형상, 형체라고 번역되면 그 똑같이 모르펜, 종의 형체, 신의 형상에서 종의 형상으로 왔는데 그것은 곧 사람과의 닮음이고 결국 사람 같은 것으로 드러나셨습니다. 나타내 주셨다 이거죠. 사람과 같이. 그게 인자, ὁ Θεός τοῦ ἀνθρώπου, 사람의 아들, 스스로 자기 계시를 그렇게 하고 계시죠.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낮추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시간적 의미로서 우리는 자꾸 번역을 하는데 그 낮추심이 뭐냐, 비천하게 하심이 뭐냐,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원래 속성, 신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시작하신 그분이신데 불구하고 인간의 모습, 성육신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까지, 죽으심으로 한 그 자체가 낮추신 거지. 그게 아주 비천함이죠. 왜? 하나님이신 분이 죄인의 모습으로 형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한 것을 우리 마음속에 두으라는 거죠. 우리 마음에도 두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마음에서도 둬야 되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너무 자극적인 번역이라 그랬죠. 그 우리 마음 안에서도 그 생각을 주는 거죠. 어떤 생각? 십자가에 달리심. 근본은 원래는 하나님으로 시작하셨던 분인데, 시작이 하나님이셨던데 사람의 모습, 종의 형체, 종의 형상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 그 비천함, 그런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에 두라는 거죠. 우리 안에 두는 그것을 넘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입장이라 그럴까요? 그 편에서 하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있으라 이겁니다. 잊어버리지 말아라. 왜? 성도는 그것을 늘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감각을 갖고 있어야 되죠. 왜? 내가 비천하게 되고 세상 중에 핍박과 세상 속에서 그 뭐를 그럽니까? 어울리지 못한 미워함들 속에서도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마음가짐, 예수께서 어떻게 <clears throat> 그 고난을 받으셨나, 비천하게 되셨나, 그것을 생각하고 있다면 모든 것들이 이해가 되는 거죠. 영웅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랬죠, 제가. 그럼 사람들이 다 추종할 때 힘없는 사람 설 자리가 없는데 아주 핍박의 대상, 저주의 대상처럼 예수님 스스로도 그렇게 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 그것을 생각하고 있다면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의미로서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십자가의 죽으심, 그냥 죽으심도 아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가 주어졌나, 그것이 구절입니다. διό, 이건 뭐 이유입니다.
이유로, 뭐뭐 때문에, 이것 그 이유로 십자가의 죽으심 때문에 비천하게 되신 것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아주 비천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인간의 몸을 닮은 몸을 입고 온 것도 비천하지만 더 최종적으로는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는 굉장히 고상한 것으로 십자가를 자꾸 보지만 사실은 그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보면 아주 비천하게 되신 극단적인 모습이죠. 그렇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해서 스스로 낮추셨지. 비천하게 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 그럼 καὶ 또한 이랬죠. 그렇게 비천한 또한, 이럴 땐 이걸 또한이라고 번역하면 말이 좋겠죠. 또한 이런 이유로 어떻게 됐냐? 하나님께서 ὁ θεός, 하나님께서 ὁ 그를, 목적어죠. 그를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했냐? ὑπερύψος θεός. 이게 직설법 규칙과거 능동태 3칭 단수거든. 이게 ὑπέρ, ὑπέρ 이게 초월하여거든 원래요. Exalted. ὑπέρ ύψω, ύψω 이거 높이다입니다. 높이다. 규칙과거니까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동사 초월하여 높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극히 높이지, 맞죠? 엄청 높이, 초월적인 것으로 높여주셨어요. 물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도 높인 거죠. 부활하셔서는 그냥 높이신 게 아니고 초월적으로 높이셨습니다. 지극히 높이셨어요. 하나님께서. 예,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ἐχαριστᾶται, 이거 χαρίζομαι거든요. 이게 <clears throat> 은혜를 베푸다 합니다. 이걸 또 값없이 주다는 거죠. 은혜란 건 값없이 주다. 값 없이 주다. 이게 주관태 모양이지만 이 직설법, 이것도 규칙과거네요. Deponent 동사네요. 옴αι. 3인칭 단수. 하나님께서 초월적으로 높이시고 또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값없이 주셨습니다. 은혜를 베푸, 우리는 주사라고 되는 은혜를 베푸셨어요. 높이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께 임했다는 거죠. 어떤 은혜를 베푸냐? 그분에게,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 τὸ ὄνομα, 그 이름을 그에게 그 이름을 은혜 베풀었어요. 값없이 줬어. 값없이. 사실 값 있죠. 십자가에 죽으심이죠. 은혜를 베푸다는 뜻이 일단 더 낫겠네요. 은혜라는 자체가 베푸시는 게 일방적으로 베푸시니까 그냥 준다 이거죠. 이게 그냥 주다. 그냥 가죠. 표현이 이상합니다. 그냥 대가 없이 주는 거죠. 대가 없이. 그런데 사실 여긴 대가가 있었죠. 십자가에 죽으심, 낮추심, 비천하게 하심이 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뭐 이름을, 어떤 이름의 은혜를 베푸셨냐 하면 이게 토토니까 정해서 이렇게 꾸미는 겁니다. 어떤 이름도 보통 이름이 아닙니다. 판 오노마, 모든 이름입니다. 휘페로, 이것을 초월하여 모든 이름을 초월하는 이름을 그에게 은혜로 베푸셨습니다. 사실 십자가의 지심에 그 이 잔을 떠나가게 해달라고 하실 정도의 그 고통스러운 건데 있었죠. 그래도 그것을 넘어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은혜를 베품심에 들어갑니다. 우리의 신앙 속에서도 많은 힘든 거 어려움 여러 가지 해도 그것은 우리가 분명히 행위가 있죠. 힘들고 감당하기 어렵고 그렇게 신앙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늘 얘기하죠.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은혜라 그러잖아요. 이 자체가 성립하지 이게 없으면 우리 행위조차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뜻은. 우리가 열심히 한 것 자체도 다 하나님 은혜라 한 것을 그냥 인사치레 사람들 속에서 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이게 지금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행위들도 생겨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습니다. 물론 대단하죠. 그렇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게 쉽지 않은 얘기죠. 그런데 교회에 와서 늘 뭐라 하면 이걸 넘어 무조건 하나님 은혜라 그래. 뭐라 하면 하나님. 그게 참 겸손한 건 맞습니다만 저는 여기 조금 불만이 있어요. 그게 겸손이 맞죠. 그런데 기계적으로 하나님 은혜라 그래. 뭐라 하면 하나님 은혜라 그래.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되죠. 그 자체가 할 수 있는 게 이게 감사에서 묻어나는 겸손이 있어야 됩니다. 감사함. 감사하면서 오는 겸손이어야 돼요. 기계적인 겸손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 은혜입니다라고 것을 보니까 야, 정말로 저분은 하나님을 감사하는구나. 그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 감사함이 묻어난다 라는 것을 느낄 정도의 겸손을 취해야 되는 거지, 그냥 기계적으로 감사하다는 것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런 의미에서 동일하게 여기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표현을 합니다.
모든 이름을 초월한 이름을 그에게 주셔서 초월하게 높이시고 초월한 이름을 모든 이름보다 놀라운 것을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가 구원을 얻게 되었죠. 그게 십자가 사건이잖아요. 대신 죽으심, 대속이라 그러죠. 우리는 그것을 대신 속했다. 대가를 지불했다는 겁니다. 십자가는 대속, 이건 대가를 지불했다는 얘기야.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래서 구약의 성전에서 했던 모든 제사를 드리는, 제물을 드리는 게 폐하여져 버렸죠. 아울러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이란 대가, 죄에 대한 죽음을 대속했다는 거예요. 대신 속량을 했다. 돈을 주고 샀다 이 말이죠. 꼭 돈을 지불했다는 게 아니라 그것을 치렀다는 거지. 이게 치름의 관계겠죠. 십자가. 자, 그렇게 한 게 당연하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당연하잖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당연한 게 아니죠. 당신이 죄의 삯은 사망, 죄의 대가는 죽음이란 것을 없이 할 수 없잖아요. 없이 할 수가 없잖아요. 당신이 안 지키면 안 되죠. 그걸 지키는 그 신의 신뢰의 문제잖아요. 그죠? 당신이 그렇게 했잖아요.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는데 안 죽었죠. 그런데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게 안 죽었다 그럽니까? 그냥 목숨 숨을 딱까닥 꺼내 자꾸 죽는다고 생각하잖아. 그죠? 목숨 딱 끊기는 거, 숨이 딱 멎는 것을 죽음으로 생각하는데, 성경의 죽음은요, 성경에서 끊임없이 죽음을 사망이라는 얘기하죠. 사망. 이 사망은요, 하나님과 단절입니다. 그래서 쫓겨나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단절됐다는 거죠. 그게 죽음이에요. 사망이. 하나님과 무관한 사람들의 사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에 똑같이 호흡하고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 사람들이 사망이라 죽음이라 그래요. 숨 마실 뿐이에요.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런데 세상적인 관점에 보면 똑같이 살아가잖아요. 똑같이. 어떨 땐 더 잘 사잖아. 물질적으로는. 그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런 걸 보면. 속이고 여러 가지 협잡을 해가 더 잘 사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날도 많이 밝혀지고 있죠. 나쁜 짓 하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그런데도 그건 죽음입니다. 왜? 하나님과 단절됐기 때문입니다.
그 단절을 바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 대속, 대신 지불하심, 죄의 대가, 죄의 대가라는 게 좀 이상합니다. 죄에 대한 합당한 처벌을 감당을 하신 그것이 낮추신 것이고 그것은 비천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오늘날 자녀 성도가 되었죠. 그러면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것을 하나님의 작정하심 아닙니까? 작정하신 거잖아요. 이렇게 하시기로. 당신 스스로 신뢰를 지켜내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한 것을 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또 얘기를 하죠. 이게 이런 걸 보면, 아니 처음부터 작정해가 하신 건 당연한 건데 그걸 가지고 만약에 작정하시 당연한 거 들어가면 뭐로 가버리냐 하면 우리하고 무관해져 버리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직접 하신 것 자체, 이 자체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고통을 감당해내신 그 자체를 보고 우리가, 이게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 우리가 다 알게 하시는 거죠. 알도록. 그냥 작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두 분이서 짜고 이걸 해버리면 알 수가 없잖아요, 모든 게. 그래서 믿음이라 그럴 때는 하나님이 하심 속에 그게 리액션, 제가 믿음은 리액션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액션이 있다니까요. 그게 없이 리액션, 우리가 반응만 해가 갈 수 없죠. 액션이 없으면 리액션은 무의미해지죠. 아무 쓸모가 없죠. 그런데 우리 믿음을 늘 얘기할 때 자꾸 우리 관점에서 리액션, 내가 한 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의 믿음은 리액션이 중요한 거고 액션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일하심, 하심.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런 표현도 하잖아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해가 잘 안 맞지만, 그리고 왜 가끔 요새는 그런 게 없습니다. 옛날에는 그게 학력고사를 예비고사를 그랬겠죠. 신문에 일어났죠. 요새는 전부 신문을 보잖아요. 옛날 신문에 수석, 전국 수석을 하면 학교 공부 충실히 했고 부모님께 은혜, 부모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글이 항상 나왔죠. 그거와 좀 비슷한 거죠. 공부 자기가 열심히 했죠. 사실 안 한 것도 아니죠. 물론 그 속에는 먹여주고 입혀주고 낳아서 길러줬으니까 했다는 게 당연하지만, 사실 그 공부 자체는 예비고사가 1등하고 문제는 자기가 열심히 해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자녀라고 다 1등 되는 건 아니잖아요. 열심히 다 했죠. 좀 비유가 될란가 모르겠지만 좀 그런 개념이 강하죠. 하나님 하심에 대한 부분으로 믿음은 끊임없이 알도록 해주신 것에 대해서 마음에 두는 겁니다. 염두에 두는 겁니다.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아, 어떤 거냐? 그 염두에 둘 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그대로 성취해서 이루셨던 분이구나. 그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런 이유로 하나님께서도 그를 모든 것 위에 초라했도록 높이셨구나. 그냥 높이신 게 아니구나. 아예 최초부터는 성자 하나님으로 계셨죠. 로고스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높여주셨거나 그렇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두 분이 서로 합력하여 하시는 거죠. 함께 일하시는 거죠. 한 분이시고 삼위일체라고 하죠. 세 분의 위격이 있고 성부, 성자, 성령이지만 한 본질 하나님이란 것은 동일한데도 불구하고 그 하시는 일, 사역 다르게 해서 성부와 성자의 관계로서 어떻게 하셨냐를 지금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계시잖아요. 알도록. 이게 믿음이죠. 이런 걸 아는 게 믿음이죠. 이렇게 아니까 절대로 흔들리지가 않죠. 왜? 성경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런데 믿음을 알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이 믿음이다. 아는 것만큼 믿습니다, 사람은. 그렇지만 이게 아는 게 믿음보다 뛰어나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런 <laughs> 댓글이 있던데 아예 안 다뤘죠. 그냥 샬롬하고 치웠는데 믿음과 아는 거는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신앙의 문제와 우리가 인간이 아는 이거는 믿음은 초월적인 게 개재되어 있는 거잖아요. 아는 것은 이성적이잖아요. 초월 밑에 자연. 그걸 어떻게 그런 의미로 받아들입니까? 믿음이 아는 것만큼 믿는다는 표현을 제가 얘기하죠. 하지만 그게 믿음보다 아는 게 높다, 뛰어나다는 표현이 아니라고요. 알아야 믿는다는 거죠. 믿음은 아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아는 거라고요. 그런데 자꾸 믿음을 내 마음속에 나의 기준으로 보니까 자꾸 그런 질문을 하고 이상한 댓글을 달고 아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무조건 믿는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죠. 그렇다고 따지면 안 돼. 따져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따져야 됩니다. 정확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높게 해주셨죠. 아, 그렇게 하셨구나. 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신 그게 아주 비천한 것인데 그것을 이유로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하셨구나. 아, 초월적으로 높이셨었구나. 그분은 우편에 앉아 계시는 분으로 만드셨구나. 처음부터 성자 하나님이었죠.
그런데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시는 역사, 예수님 하신 걸 가지고 우리 설명을 해주자. 그리고 아주 은혜를 베푸셨구나. 그렇게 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에게 어떤 이름, 이때 이름이란 것이 단순한 물론 주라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원래 예수 그리스도였는데요. 그리스도 기름 부은 분자, 이 구세주라는 의미죠. 예수 구원자인데 주라는 게 주, 이제 주 이렇게 해서 주인이 되는 거죠. 10장 9절, 10절, 11절에 이 얘기가 나오죠. 이런 이름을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주셨죠. 주 예수. 그런데 이때 이름이란 것은 이 주라는 것은 물론 포함하지만 이 주라는 것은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모든 이름들 중에 이것은 모든 존재하는 것들의 어떤 이름이란 것은 자기 명예잖아요. 그 사람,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어떤 각자가 이름을 갖게 되잖아요. 이름이란 건 그 객체에 대한 어떤 상징적인 표현이잖아요. 이름이란 게 체면, 명예 모든 게 포함되죠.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 이런 말을 하잖아요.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그 말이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 그 객체에 대한 전부를 포함하는 거죠. 그 이름이란 것은, 여기에서는 이름이란 것은 명예에 가까운 거겠죠. 뭘 모든 것을 포함한 명예롭게 영광스럽게 하는 거잖아요. 그런 존재, 명예죠. 이건 또 존재지요. 물론 성자 하나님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하심으로 아주 높이시고 이름을 이렇게 어떤 이름보다 어떤 누구보다 어떤 것보다 모든 것을 초월하는 이름, 존재. 존재라고 좀 이상합니다. 어떻게 좀 성자 하나님이지만 우리 쪽으로 설명하면 그런 거죠. 그런 분 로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주셨다는 거죠. 처음부터 예수라고 하시라고 하나님께서 다 작정했지만 이 이름에 대한 부분이 이제 이후로 10절, 11절이 이어집니다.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